여러분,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왜 진실을 말하면 사람들이 눈을 피할까요? 왜 깊이 고민하는 사람은 외톨이가 되죠? 플라톤은 이천 년 전 동굴 비유로 이걸 딱 찔렀어요. 동굴 속 사람들은 벽에 비친 그림자를 진실로 믿고 빛을 보여주는 사람을 쟤 뭐야? 하며 쳐다봤죠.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불편한 진실을 피한다고 해요. 이 영상에서 그 이유를 파헤칩니다. 현대판 동굴 속의 빛을 볼 준비됐는지 같이 탐구해 봅시다. 깊이 생각해 본 적 있죠? 세상 돌아가는 꼴, 인간 본성. 그러다 보면 어느새 혼자라는 느낌이 팍 오잖아요. 저도 친구들과 오늘 날씨 좋네 하다가 인생 의미가 뭐지? 던졌더니 다들 야, 너무 심각해 하며 쳐다보더라고요. 이천십구 년 옥스퍼드 연구에 따르면 철학적 질문 던지는 사람은 대화에서 삼십 퍼센트 더 자주 소외된다고 해요. 플라톤의 동굴에서 빛을 본 사람은 다시 들어가도 환영받지 못했어요. 진실은 고독하다는 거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역사는 진실을 말한 사람들의 고난으로 가득했어요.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며 아테네 사람들 깨우려 했는데 기원전 삼백구십구 년 결국 독배 마시고 끝났죠. 갈릴레오는 천육백삼십삼 년 지구가 돈다고 증명했지만 로마교회 재판에서 유죄받고 집에 갇혔어요. 또 조르다노 브루노는 우주가 무한하다고 했더니 천육백 년 화형당했죠. 이들은 틀린 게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준비 안 된 거였죠. 동굴 속에서 그림자만 보던 이들이 빛을 보여주니까 겁먹은 겁니다. 진실이 무서웠던 거죠. 플라톤은 인간을 이렇게 봤어요. 우리는 동굴 속 죄수들이라고요. 사슬에 묶여 그림자만 보고 그게 세상 전부인 줄 아는 거죠. 누가 빛을 보여주면 저리 가 하며 화냅니다. 그의 책 국가에서 빛 본 사람은 동굴로 돌아가도 고립된다고 했어요. 현실에서도 그래요. 제가 회사 회의에서 이 전략 비효율적이다 했더니 다들 그냥 하던 대로 하자며 외면하더라고요. 플라톤 말대로 진실은 눈부시지만 불편해요. 깨달은 사람은 외로울 수밖에 없죠. 누가 근육질이면 멋지다 하고 돈 많으면 부럽다 하죠. 근데 똑똑한 사람 앞에선 왜 불편할까요? 지능은 정체성을 건드려요. 이천십팔 년 엠아이티 연구에서 지적 우월감을 느끼면 사십 퍼센트가 방어적 태도를 보인다고 나왔어요. 제가 회사에서 데이터 분석을 해보고 이게 낫다 했더니 너무 잘난 척한다며 눈초리 받았죠. 플라톤의 동굴에서 빛을 본 사람이 그림자를 비판하니까 다들 짜증냈던 거랑 똑같아요. 지능은 거울 같아서 불편합니다. 지능이 왜 위협적이냐고요? 뇌 과학이 답해줍니다. 이천이십 년 유씨엘에이 연구에 따르면 지적 열등감 느낄 때 편도체가 활성화돼요. 생존 위협처럼 반응한다는 거죠. 옛날엔 집단에서 튀면 쫓겨날까봐 무서웠어요. 동굴에서 그림자는 진짜가 아니야 하면 다들 저놈 위험해 했죠. 현실에서도 그래요. 제가 회의에서 이건 잘못됐다 했더니 너무 나대지 마는 분위기였어요. 지능은 권력 구조를 흔드는 무기라 무섭습니다. 니체는 십구 세기 도덕이 거짓이라고 외쳤는데 미친놈 소리를 들었어요. 천팔백팔십구 년 정신붕괴 후 생을 마감했죠. 테슬라는 천구백 년대 무료 전기 꿈꿨지만 에디슨과 모건이 돈벌이 방해된다며 밀어냈어요. 결국 천구백사십삼 년 호텔방에서 쓸쓸히 죽었죠. 이들은 동굴 밖을 봤어요. 근데 동굴 속 사람들은 너무 이상해 하며 외면했어요.
현실에서도 깊은 생각하면 쟤 좀 튄다며 피하잖아요. 고립은 사회가 만든 결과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땠나요? 저는 친구들과 맥주 마시며 우주의 끝은 뭘까 했더니 야, 술이나 먹어 하더라고요. 웃기죠? 외계인 된 기분이었어요. 이천이십이 년 캠브리지 연구에 따르면 깊은 대화를 시도하면 오십 퍼센트가 주제를 바꾼다고 해요. 동굴에서 빛을 본 사람이 그림자 얘기하는 친구들 사이에 낀 느낌이랄까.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죠? 댓글로 털어놓아 보세요. 우리끼리 공감합시다. 사회는 뭐가 좋을까요? 깊은 철학자보다 자신감 넘치는 쇼맨이죠. 이천십칠 년 스탠퍼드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복잡한 진실보다 단순한 확신에 칠십 퍼센트 더 끌린다고 해요. 동굴 속에서 그림자 놀이가 더 재밌었어요. 빛을 얘기하면 지루해 했죠. 요즘 티비만 봐도 그래요. 트럼프의 단순한 연설이 철학자 강의보다 더 잘 먹혔죠. 진실은 뒷전이에요. 현실적이죠? 지능엔 웃긴 역설이 있어요. 진실 볼수록 외롭고 외로울수록 더 파고들죠. 플라톤은 동굴 밖을 본 사람이 다시 들어가면 적응 못한다고 했어요. 친구들이 그냥 인생 즐겨 할 때 저는 즐긴다는 게 뭔데 라고 고민했죠. 이천십구 년 예일대 연구에 따르면 높은 아이큐 가진 사람은 사회적 연결감이 이십 퍼센트 낮다고 해요. 지능은 저주 같기도 선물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과학이 이걸 증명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스탠퍼드 연구에 따르면 그룹에선 지적 열등감을 느낄 때 그룹 상황에서 위협 반응이 사십오 퍼센트 더 강해요. 개인 대화에선 덜하죠. 뇌가 지능을 위험으로 인식해요. 이천십육 년 런던 대학 연구도 비슷해요. 타인의 지적 우월감에 노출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고요. 동굴에서 빛을 본 사람을 공격한 것도 이 때문이에요. 진화가 우리를 진실에서 멀어지게 했죠. 과학적 사실입니다. 사회는 균형을 사랑해요. 진실보다 안정감이 먼저죠. 시스템 정당화 이론에 따르면 불공정에서도 현 상황을 지키려 해요. 이천이십 년 컬럼비아 연구에서 육십오 퍼센트가 불편한 변화보다 익숙한 현 상황을 더 선호한다고 나왔어요. 동굴 속 사람들은 그림자가 진실이 아니어도 이게 낫다 했죠. 회사에서 새 아이디어 내면 그냥 하던 대로 해 라는 소리 들어보세요. 깊은 사고가 균형을 깨니까 밀려나는 겁니다. 심리학이 더 깊이 파헤쳤어요. 더닝 크루거 효과, 이천십오 년 코넬 연구에서 하위 이십오 퍼센트가 자신을 평균 이상으로 평가했어요. 이천십팔 년 엔와이유 현상 유지 편향 연구에선 새 아이디어의 육십 퍼센트가 저항했죠. 이천십구 년 엠아이티 역화 효과 실험에선 반박당하면 칠십 퍼센트가 고집 더 부렸어요. 동굴에서 빛 얘기 꺼내면 그냥 놔둬 했던 거랑 같아요. 편향 때문에 진실이 묻히는 겁니다. 현실적이죠? 소셜 미디어가 판을 쳐요. 이천이십이 년 페이스북 보고서에 따르면 감정적 콘텐츠가 논리적 콘텐츠보다 다섯 배 빠르게 퍼져요. 철학자 슬라보의 지적 강의는 일만 뷰면 대박인데 고양이 영상은 백만 뷰 기본이죠. 웃기죠? 그레타 툰베리의 기후 연설도 밈으로 더 유명해졌어요. 동굴이 디지털화된 겁니다. 깊은 토론은 묻히고 가벼운 밈이 뜨죠. 진실을 말하는 사람은 더 외로워져요. 현실입니다. 깊은 사고가 없으면 인류가 멈춥니다. 아인슈타인은 천구백오 년 상대성 이론으로 세상을 바꿨죠.
그레타 툰베리는 이천십팔 년 기후운동을 시작해 전 세계를 뒤흔들었어요. 동굴 밖을 본 사람들이죠. 이천이십일 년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기후변화 해결엔 혁신적 사고가 필수라고 해요. 회사에서 혁신 제안을 해도 너무 복잡해하면 끝장나는 거랑 같아요. 깊은 사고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회가 깊은 사상가를 언제 받아들일까요? 보통 죽고 나서죠. 갈릴레오는 천육백삼십삼 년 감옥 갔지만 천구백구십이 년 교황이 사과했어요. 근데 앨런 머스크는 지금도 테슬라로 사랑받고 있죠. 이천이십삼 년 포브스 조사에서 그의 혁신이 팔십 퍼센트 호응을 얻었어요. 반대 의견도 있어요. 지능도 인기 끌 수 있다고요. 타이밍이 문제예요. 동굴 사람들이 준비되면 빛을 받아들입니다. 우리 시대는 어때요? 고립은 왜 생길까요? 진실 찾는 욕망, 튀는 존재감, 사회 방어 기제 때문이에요. 이천십칠 년 옥스퍼드 연구에 따르면 집단 내에서 독창적 의견 내면 오십오 퍼센트가 배척당해요. 동굴에서 빛을 본 사람이 그림자 속 친구들과 어울릴 수 없었죠. 뇌가 편안함을 지키려 하니까요. 회사에서 이거 개선합시다 했더니 제 오바야 소리 들은 적 있죠? 고립은 본성 탓이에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고독을 창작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뉴턴은 천육백육십오 년 역병을 피하며 만유인력을 발견했죠. 비슷한 사람 찾아요. 책이나 트위터에서도요. 복잡한 생각을 쉽게 풀어 말하는 법을 배워요. 아인슈타인은 단순하게 설명을 못하면 모르는 거다 했죠. 이천이십이 년 테드 강연 분석에 따르면 간단한 메시지가 세 배 더 공유된다고 해요. 동굴 사람들한테 빛을 살살 보여주세요. 앨런 튜링은 천구백사십 년대 암호를 풀어내며 전쟁 끝냈지만 천구백오십이 년 박해받아 자살했어요. 히파티아는 사백십오 년 과학을 가르치다 폭도에 살해당했죠. 동굴 밖을 봤지만 당대엔 위험했어요. 현실에서도 회사에서 혁신 제안했다가 제 문제야 소리 들었죠. 이천이십삼 년 에이아이 보고서에 따르면 튜링의 작업이 현대 에이아이의 칠십 퍼센트가 기초가 됐어요. 고립이 인류를 밀었습니다. 플라톤의 동굴은 아직 우리 곁에 있어요. 진실을 두려워하는 본성, 깊은 사고를 밀어내는 사회. 근데 빛을 본 사람들은 멈추지 않았죠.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설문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혁신적 사고가 미래를 바꾼다고 믿었어요. 여러분도 외롭다면 그게 세상을 바꾸는 첫걸음이에요. 댓글로 생각 나눠주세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같이 더 알아봅시다. 빛은 우리 손에 있습니다.